갑을병이 정을 폭행합니다. 이런 사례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대표적인 사례니까. 갑, 을, 병이 정을 폭행하는데 정이 너무 정신없이 폭행을 당하다 보니까 누가 자기한테 어느 정도의 피해를 입혔는지 그걸 이렇게 기억하면서까지 맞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정이 누가 자기한테 어느 정도까지 손해를 입혔는지를 실제로 증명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 여러 명이 하나의 불법행위에 가담했다면 여기 있는 갑을병은 연대하여 책임져야 되거든요. 연대 책임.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여기 피해자 정은 요 하나의 폭행사건에 가담한 갑, 을, 병 중 어느 한 사람만에게도 손해배상의 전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갑이 직접 때리고 뭐 을이 뭐 그거를 이제 부추기거나 시키거나 병이 망을 봤다고 칩시다. 그러니까 망을 본 사람을 방조자라고 부르거든요. 때리도록 부추기거나 시킨 사람을 교사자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한번 적어볼게요. 때린 사람은 따로 있고 때리도록 부추기거나 시킨 사람 교사자, 뭐 혹은 뭐 망을 보면서 이걸 도운 사람 방조자. 여러분, 여기는 교사는 학교 선생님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나중에 적어놓고서 막 애매하게 읽으시면 안 돼요. 교사는 부추기거나 시킨 사람, 교사자, 방조자도 전부 다 연대하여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비록 망을 본 것에 그쳤지만 피해자 정은 병에게 손해배상의 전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걸 공동불법행위에서의 연대 책임이라고 불러요. 그럼 여러분이 병의 입장이면 살짝 억울할 것 같도 같죠? 아, 저는 이렇게 망을 본 정도인데 어떻게 제가 손해배상을 다 해야 됩니까? 그 억울하면, 병 입장에서 억울하면 갑과 을에게 받으면 돼요. 병의 입장에서 억울하면. 그래서 이 정의 입장에서는 공동불법행위의 이 논리가 손해배상을 받도록 하는데 상당히 좀 수월하도록 하는 장치가 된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거고요. 이 공동불법행위는 시험 문제 단독 출제되기도 하는데 주로 어떻게도 활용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이, 이 두 글자 때문에 여러분이 엄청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이제 오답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오답. A의 상황. 갑이 돌을 던졌죠. 유리창을 깼습니다. 갑의 부모에게 책임을 지우는 상황 A죠. 그럼 그때 갑과 병은 공동불법행위 책임을 진다. 맞습니까? 틀렸어요. 공동불법행위는 하나의 사건에 여러 명이 가담한 거예요. A의 상황은 돌 던진 사람의 책임 능력이 인정이 안 되니까 그 책임 무능력자인, 무능력자의 감독자인 부모에게 책임을 지우는 것으로서 이걸 공동불법행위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두 번째 A 다시, 여기도 공동불법행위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B, 여기도 공동불법행위라고 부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오답으로도 많이 쓰인다는 거죠. 더 해볼까요?
공작물 점유자와 소유자가 공동 불법행위 책임을 진다. 맞습니까? 아니죠. 여기는 일 차적 책임, 면책되면 이 차적 책임. 설마 여러분 동물과 동물 점유자가 공동 불법행위입니까? 함께 물었습니까? 강아지랑 강아지 주, 뭐 점유자가 함께 뭅니까? 그런 일이 아니죠. 그래서 여기는 동물 점유자, 이게 말하면서 여러분 상상하면 정말 웃길걸요? 강아지도 물고 강아지 데리고 나간 사람도 함께 문다고요? 그런다 하더라도 이거를 공동 불법행위라고 부르지 않죠, 여러분. 그래서 이 공동 불법행위는 이 사례를 놓고 교사자, 방조자 모두 책임을 지게 한다 까지 이해하시면 되고요. 주로 오답으로도 많이 쓰이는구나 까지 정리하시면 충분하겠다. 자, 하나만 더 알려드리고 이제 읽기 자료 확인하고 그 다음에 문제 풀이로 나설 건데, 여러분 어느 순간 여기 B 사례를 한번 볼까요? B, B, B. B 사례에서 약간 억울할 것 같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약간이 아니죠. 가만 보면 아니 정작 직원이 잘못했는데 그 직원의 잘못을 사장한테 책임지라고 하면 직원은 아예 책임을 안 져도 되는 건가? 차라리 이 오른쪽에 있는 사례는 이게 이제 부모고 여기도 어쨌거나 미성년자의 부모한테 책임을 지라는 거니까 납득은 되는데, 아니 이거 그러면 종업원이 아예 그냥 면제되는 건가? 책임이 아예 없는 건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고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 종업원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도 있고요. 사장에게도 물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 같은 경우는 누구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하겠습니까? 선생님이면 사장한테 책임을 지울 거예요. 사장에게. 그럼 사장이 만약에 뭐 돈 오백만 원이다, 손해배상액이. 그럼 오백만 원을 물어줬다. 그럼 사장 입장에 상당히 억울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 이 사장은 직원한테 돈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구상권을 행사한다라고 부르지만 구상권이라는 말을 여러분한테 직접 묻기는 좀 곤란할 겁니다. 왜? 아니, 그러니까 학교에서 선생님이 알려주셨다면 가능할 수 있지만 이 구상권이란 말을 우리 교육과정에서 직접 이렇게 막 어, 드러내서 사용하진 않거든요. 그럼 이 구상권이란 말을 어떻게 출제할 거냐? 사장이 돈을 갚고 직원한테 받을 수 있다면 이걸 선택지로 만들 땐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사용자가 손해배상을 했다 하더라도 직원의 책임이 면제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출제를 합니다. 다시 한번, 사장이 손해배상을 하였다 하더라도 직원의 책임이 면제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출제를 좀 바꾸어서 하니까 좀 기억하시고요. 자, 지금까지 정리된 내용으로 우리는 교재에 나와 있는 거 모든 걸 다 읽어낼 수 있는데 완강 코드 소개하면서 이제 바로 어, 읽기 자료 확인해 볼까 합니다. 완강 코드입니다. 보여주세요. 띠링. 예, 나와 있죠. 특수 불법행위의 유형을 정리하는 겁니다. 유형 정리할 땐 A부터 E까지를 그냥 타이틀만 정리하지 말고요. 어떤 포인트들이 있어요. 특히나 A라는 상황과 비교할 거, A라는 상황과 비교할 거, A 다시 책임, 능력이 있는 미성년자의 감독자 책임, 이건 일반 불법행위 책임으로 구분을 하는구나. 정리해 두시면 혹시라도 학교에서 이런 내용 안 배웠다, 어, 이런 언급 없으셨는데 그럼 넘어가시면 되고요. 이게 학교에서 이제 기출문제를 기준으로 소개하다 보니 이 책임 능력이 있는 미성년자의 감독자 책임을 소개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렇게 배운 친구들은 꼭 살려서 정리를 하시고요. 읽기 자료가 있네요. 우리 교재에 백오 페이지인데요. 첫 번째, 불법행위의 성립에 관한 판결 사례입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갑이 자동차 배기가스, 배기가스 때문에 자신의 천식이 발병 또는 악화하였다고 주장하면서 자동차 판매 회사인 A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였다. 그런데 대법원 판결에 대기오염 물질과 갑의 천식 사이에, 여기 표시해보세요. 인과관계를 인정하기 어렵다. 그래서 손해배상 청구를 기각한다. 즉 결국 이 자동차 판매회사 A회사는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왜요? 손해배상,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이려면 가위가 손인책이 완성이 돼야 되는데 그중에 인과관계가 없다 이거죠. 인과관계를 인정하기 어렵다. 당신의 천식과 대기오염물질 사이의 인과관계, 즉 당신의 천식이 발병한 이유가 요것 때문이다 라고만 말하기는 곤란하다. 그래서 요 자동차 판매회사 A회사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한 원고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인과관계가 있는가, 이게 바로 쟁점이었는데 한번 쭉 읽어나가면 왜 인과관계가 없다고 판결을 내렸는지 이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분석된 내용 쭉 나오죠. 따라서 A회사의 불법행위가 성립하지 않으므로 가위가 손인책 따져보니 인정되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 불법행위 성립에 관한 판결 사례고요. 두 번째, 누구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있을까요? 초등학교 이렇게 밝혀주죠. 일 학년인 A는 엄마가 식사 준비를 하는 틈을 타, 아, 참 읽기가 어, 이 자유낙하 실험을 막 해요. 자유낙하 실험. 이게 풍선과 골프공을 동시에 아파트 고층에서, 그렇죠. 호기심이죠. 호기심. 어, 그러게 풍선과 골프공을 떨어뜨리면, 그런데 마침 일 층 정원에서 텃밭을 가꾸고 있던 B가 A가 떨어뜨린 골프공에 맞아 크게 다쳤다. 다친 사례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거의 뭐 벽돌이 떨어져서 벽돌을 이제 어린이들이 자유낙하 실험한다고 해서 떨어뜨려서 어, 이 길고양이들을 챙겨주는 그런 분들, 캣맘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 분이 맞아서 사망에 이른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요 A는요, 책임 능력이 없잖아요. 이렇게 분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엄마가 책임 무능력자의 감독자 책임을 질 수 있다 이거죠. 이렇게.
C는 D가 운영하는 전자제품 대리점의 배달 사원입니다. 종업원이죠. C는 고객 E가 구매한 정수기를 배달하였다. 그런데 정수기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과실입니다. 정수기를 넘어뜨렸고 옆에 서 있던 E가 떨어지는 물통에 발을 다쳐 병원에서 삼 주간 치료를 받았다. 그러니까 C, C는 배달 사원이고요. D가 사용자, 이렇게 적어보세요. D가 사용자, C가 피용자라면 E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질 때 이 피용자도 책임을 지는데 그걸 일반 불법행위 책임이라고 부르고, 이때 사장에게 책임을 지을 수 있다면 사용자 책임으로서 특수불법행위, 이렇게 적어두시면 좀 더 확연하게 눈에 띈, 눈에 띄도록 해서 어, 분석이 되지 않을까. 자, 밑에 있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사례 다 했죠. 어디만 표시하면 될까요? A의 부모는 책임 무능력자의 감독자 책임을 진다. 나에서 C는 성년자이므로 책임 능력이 있다. 그러므로 E는 C에게 민법 제칠백오십 조, 이게 일반 불법행위 책임이라고 했는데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또한 D는 C의 사용자이고 피용자인 C의 행위는 업무 중에 발생한 사고이므로 민법 제칠백오십육 조 사용자 책임인데요. C를 고용한 D에게도 배상 책임이 인정된다. 사용자 책임으로서 또 적어둘래요? 특수 불법행위 책임이구나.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책임 무능력자의 감독자 책임, 특수 불법행위구나. 자, 이렇게까지 하면 바로 일 번 문제부터 풀어갈 수 있는데요. 기본 문제 일 번입니다. 아, 요 얘기 들은 기억이 벌써 가물가물하면 곤란하죠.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팔 일 갑은 을에게 사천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다. 을은 그날 바로 확답을 하지 못하고 다음 날인 유월 이십구 일 갑에게 전화해서 사천만 원을 빌려주기로 약속했다. 그러니까 다음 날 유월 이십구 일 날 계약 성립. 이틀 뒤에 갑은 을을 만나서 다음에 차용증서, 이게 계약서인데요. 을로부터 일금 사천만 원을 월 이 퍼센트 이자율로 차용, 빌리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 일까지 반환하겠다. 그러면 요 칠월 일 일을 우리가 변제일이라고도 부릅니다. 돈을 갚을 그 날이죠. 단 이자는 매월 말일에 지급하겠습니다. 누가 돈을 빌려준 사람입니까? 여기 차용인이 갑이니까 갑은 돈을 갚아야 할, 차용인은 빌리는 사람이라 뜻이니까 돈 갚을 의무 있는 자는 바로 갑입니다. 그러니까 갑은 채무자 을이 돈 빌려준 사람이니까 채권자가 되어야 될 거고요. 두 번째, 갑과 을의 계약은 그때 그래요. 이때 성립되었다. 정답. 어렵지 않네요. 세 번째, 갑이 십팔 세 미성년자라면 이 계약은 처음부터 무효이다. 아니죠. 미성년자의 규정을 우리가 전에 배웠잖아요. 미성년자 전전강에서 배웠는데 이건 취소해야 소급해서 무효가 되는 거고요. 처음부터 무효이진 않습니다. 을이 갑에게 사천만 원을 지급해야 계약의 법적 효력이 발생한다? 아니죠. 계약의 법적 효력이 발생하는 건 계약을 맺는 사람들의 능력이 인정되는 상태에서 의사표시 합치만 있으면 계약의 효력이 발생한다. 다섯 번째, 갑이 기한 내 돈을 갚지 않을 경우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다. 이거 지워보세요. 불법행위라기보다는 계약을 제때 이행하지 못한 것으로 인한 채무 불이행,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다. 됐죠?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이 번 골랐고요. 다음 이 번 문제. 계약의 효력이 정상적으로 발생하려면 당사자는 의사능력과 행위능력이 있어야 하고 계약 내용이 적법해야 되고 의사표시 하자가 없어야 한다. 이걸 근거로 완전히 유효한 거. 갑 여섯 살입니다. 부모 모르게 A에게서 고가의 게임기를 구입하였다. 아, 여섯 살 정도면 영유아 정도로 구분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무효가 되는 거죠. 무효. 다시 여섯 살이 영유아라면 의사능력이 인정되지 않아서, 이게 인정되지 않아서 무효가 됩니다. 이렇게. 아니면 만약에 뭐 여섯 살이 어떻게 영유아냐, 여섯 살 그래도 의사능력은 있는 거 아닌가? 그렇다 하더라도 미성년자잖아요. 그럼 고가의 게임기를 부모 모르게 샀다 그러면 최소한 취소할 수 있도록 이라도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일 번은 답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을은 부모 동의도 없이 학원비로, 학원비로 B로부터 오토바이를 구입하였다. 부모 동의 없이. 이건 뭐라고 적을래요? 취소 가능, 이렇게 적으시면 되죠. 만취 상태에서 C에게 자신의 토지를 증여한다는 내용의 문서에 서명하였다. 이건 무효입니다. 만취 상태라고 써있죠. 의사능력을 인정할 수 없다. 네 번째, 정은 도박에 사용할 돈을 빌린다는 내용의 차용증서를 써주고 D에게 돈을 빌렸다. 이건 무효입니다. 이렇게. 왜냐면 이 서른 살이니까 뭐 능력, 뭐 의사능력, 행위능력은 다 있다고 하더라도 이 계약의 목적 자체가 이게, 이게 사회질서에 반하는 계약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이건 무효가 되겠죠. 무는 고등학교 동창 이로부터 돈을 빌려달라는 전화를 받고 잠시 생각한 뒤에 승낙하였다. 그럼요. 고등학생이 돈을 뭐 거액을 빌려줬다 이것도 아니고 고등학교 동창 이로부터 무가 사십 세인데 유효한 거죠. 정답은 바로 오 번 고르시면 되겠고요. 다음 삼 번 문제. 이건 우리 그 전에 읽었던 읽기 자료에 나왔던 내용을 그냥 바로 문제로 옮긴 것 뿐입니다. 법률행위의 절차를 시기별로 정리했는데 계약이 성립한 시기가 언제일까요? 그러니까 의사표시 합치만 있으면 돼요. 갑은 을에게 급히 필요한 이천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다. 을은 생각해보고 전화를 하겠다고 했다. 을이 갑에게 전화를 해서 이천만 원을 빌려주기로 약속했다. 정답 이 번.
어, 더 큰 설명이 필요하진 않죠, <laughs> 여러분. 이때 계약이 성립한 것이고 우선 천만 원을 인터넷 뱅킹으로 갑의 계좌로 보내고 나머지 천만 원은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계약서 작성했고, 그렇죠. 계약서 작성하면 좋긴 한데 계약서를 작성했을 때 의미 있게 쓸 수 있긴 한데 계약서의 작성 시기가 곧 계약의 성립 시기는 아닐 수 있다. 정답은 이 번 골랐고요. 다음 네 번째. 아, 이거 또 금방 끝나겠네요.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해요. 가. 이걸 읽고 무효. 나. 일단 유효. 나중에 행위시까지 소급하여 소멸시킬 수 있다. 이게 취소한다는 얘기인데 선생님의 욕심은 가를 읽고 무효, 나를 읽고 취소 이렇게 적지 말고 무효가 뭐야? 이러면 여러분이 위에 있는 이 문장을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만큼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거 무효 이게 아니고 무효가 뭐야? 그럼 위에 있는 말을 하는 거죠. 어, 무효는 처음부터 효력이 없기 때문에 특정인이 주장하지 않아도 당연히 법률 행위의 효력이 처음부터 발생하지 않는 걸 무효라고 합니다. 그럼 취소라는 건 무슨 뜻이야? 취소라는 것은 일단 유효한데 누군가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리 가진 자가 취소권을 행사하게 되면 마법카드 한 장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니까. 마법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취소권을 행사했을 때 소급하여, 소급하여. 크, 여러분 이제 이 소급한다는 얘기가 귀에 들려오는 정도까지 왔어요. 소급한다. 아, 소급한다가 뭐였지? 시간을 되돌린다. 여러분 노래방 가면요, 뭐, 뭐 노래 가사가 막 나와요. 뭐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럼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정치화법 공부한 친구들은 가사를 바꾸어 부를 수 있어요. 어, 소급할 수만 있다면. <laughs> 그런 식으로 노래 가사를. 이게 우리 정치화법을 공부하는 우리끼리만 할 수 있는 그런 가사 바꾸기 놀이랄까? 네. 근데 그렇게 이제 가사 바꿔 부르면 어, 좀 밉상이라는 <laughs> 소리를 들을 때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일단 오 번. 모든 일이 계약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아, 참 그렇죠. 살다 보면 판매자가 약속한 물품을 보내주지 않거나, 이게 채무 불이행입니다. 보내준 물품의 모양이나 수량이 계약 내용과 다를 수 있으며, 그렇죠. 이것도 채무 불이행이죠. 반대로 구매자가 물건만 받고 대금을 치르지 않을 수도 있다. 어쨌거나 채무를 제때로, 제때로? 채무를 제때에 제대로 이행하지 못한 거죠. 채무 불이행인데 이렇게 채무자가 계약에 따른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것을 이러, 이렇게 부르죠. 채무 불이행이라고 한다. 채무 불이행으로 손해를 본 상대방은 계약을 해제, 이렇게 적어보세요. 일 번 계약을 해제하거나, 이 번 강제적으로 계약을 이행하도록 법원에 청구할 수도 있고, 삼 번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필기했었어요.
그래서 채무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 그래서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사례에서 아니 왜 답례품을 제때 안 갖다 줘서 행사를 망쳤냐, 이건 계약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거니까 손해배상 하시오 할 때 쓰는 말이 채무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 오 번까지 됐고요. 다음은 칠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육 번은 안 해주시나요? 전강에 했던 문제가 육 번입니다. 전전강이었죠. 미성년자의 계약에서. 대학에 입학한 갑, 대학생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십팔 세 미성년자고요. 학교 근처에 방을 얻어 혼자 생활하고 있다. 갑은 할아버지 재산을 상속받아 크, 상당히 많은 부동산을 갖고 있는데 요. 네. 어느 날 이 중 일부를 팔기로 하였다. 와, 십팔 세인데요. 갑은 아버지 을의 동의서를 위조하여, 아 여기서 뭔가 딱 느낌이 와요. 취소할 수 없겠구나. 속임수를 쓰면 취소할 수 없겠구나. 자, 읽어보겠습니다. 갑은 미성년자이므로 책임 능력이 결여되어 부동산 매매 계약은 무효이다. 책임 능력이라는 건 손해배상할 때 쓰는 말이다. 그래서 요 문제를 왜 전전강에서 소개 안 했냐? 어, 책임 능력을 배우고 나야 좀 더 이해가 빠를 듯 하여 그때도 말씀드렸어요. 불법행위한 다음에 어, 설명을 하겠다. 무효라고요? 아니죠. 이건 그냥 유효가 돼버립니다. 갑이 계약 체결 당시 의사 무능력 상태, 어, 뭐 젖먹이도 아니고 심신상실도 아니고 뭐 만취자도 아니었다면 의사 무능력 상태 틀렸고요. 세 번째, 갑이 속임수로서 병을 믿게 하였으므로 을은 부동산 매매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 정답. 됐죠. 을이 누군가요? 을. 쭉 읽다 보니까 아버지 을이에요. 아버지 을. 네. 네 번째, 을이 법정 대리인으로서 동의를 하지 않았으므로 을은 부동산 매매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속임수를 썼기 때문에. 갑이 제시한 동의서의 위조 여부를 병이 알지 못한 과실을 이유로 을은 부동산 매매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아니죠. 아니 위조했는지 안 했는지를 뭐 병이 알지 못했다는 이유로 취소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속임수를 써서 동의가 있었던 것으로 어, 믿게 했다면 취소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바로 십 번으로 갈 건데 불법행위 사례예요. 갑은 을의 법정 감독 의무자입니다. 을의 행위로 인해 병이 손해를 입었다. 그런데 병은 을을 상대로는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없고 갑에게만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 만일 갑이 을을 감독함에 있어 과실 없음을 증명한다면 갑도 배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 여기에 해당하는 사례는 책임 무능력자의 감독자밖에 없죠. 그러니까 갑의 아들 을이 친구병을 때려 상해를 입힌 경우 바로 정답이 됩니다. 두 번째, 갑이 점유하고 있는 을 소유 건물의 간판이 떨어져 지나가던 병을 다치게 하였다. 이건 공작물 점유자의 책임이고요. 세 번째, 아, 그러네요. 이쪽은 부모에게 책임을 지우려면 일반 불법행위로서 책임 능력이 있는 미성년자의 감독자 책임, 이렇게 정리하셔야 되고요. 갑이 운영하는 음식점의 종업원 을, 이건 사용자 책임. 다섯 번째, 이건 동물 점유자 책임이니까 이 틀에 맞지 않죠. 정답은 일 번 나왔고요. 다음에 십일 번, 불법행위가 성립하려면 가해자 스스로 자신의 행위가 불법행위로서 법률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변식할 수 있는 능력, 바로 책임 능력이 되겠죠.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다 설명했던 범위에 포함이 됩니다. 다음은 십이 번, 어, 밑줄 친 부분의 근거, 트럭 운전자 측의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다. 다 읽어보시면 어떤 느낌이냐, 인과관계를 인정하지 않은 사례거든요. 즉 이런 거예요. 불법 주차가 되어 있어서 비로소 손해가 발생했다기보다는 그냥 중앙선을 침범해서 가다가 어 이제 마주보고 오는 차를 피하기 위해서 어 그 트는 과정에서 손해가 발생한 거니까 이 불법 주차되어 있는 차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다. 특히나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럭이 사고 지점에 주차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갑의 승용차가 가로수나 콘크리트 벽에 부딪혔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이 차 때문만이라고 볼 수는 없다. 인과관계가 인정이 안 되고요. 다음 십삼 번 문제. 갑이 운영하는 주유소의 종업원인 을이 손님의 차량에 기름을 잘못 넣어 차의 부속품이 심하게 훼손되었다. 이건 또 사용자 책임의 논점이 나오고요. 병소유 건물에서 정이 독서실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창틀이 허술하여 떨어지면서 주차된 차량이 파손되었다. 이건 공작물 점유자 소유자 책임이 나올 수 있죠. 을과 달리 갑은 특수불법행위 책임을 질 수 있다. 왜냐하면 을은 일반 불법행위, 갑은 사용자 책임으로서 특수불법행위. 두 번째, 을의 불법행위 여부와 관계없이 틀렸죠. 을의 불법행위가 성립하고 그 다음에 갑의 관리감독 소홀에 따른 책임이 이 사용자 책임의 요건이니까 니은 틀렸고, 정의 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면 배상 책임은 병이 아니라 정에게 있다. 그렇죠. 정이 누군데요? 정은 점유자니까. 리을, 갑은 사용자 배상 책임 설명했고요. 정은 공작물 점유자 책임을 질 수 있다. 둘 다 특수불법행위. 정답은 기역, 디귿, 리을 오 번. 자, 마지막 문제는 십사 번인데 출입금지 표지판이 붙어있는 A아파트 건설 현장 근처를 지나가다가 낙하물에 다쳤습니다. 병이 작업하고 있었는데 병의 실수로 낙하물이 떨어진 것이다. 천만 원의 치료비를 지출하였다. 출입금지 구역에 들어갔으므로 누구에게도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아니죠? 손해배상을 누구한테 청구할까요? 병은 어, 작업자로서 이쪽은 피용자고요. 을은 사용자라고 생각한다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사례고요. 갑은 을을 상대로 금전손해배상이나 원상회복, 원상회복이 아니라 금전손해배상이 원칙이다. 세 번째, 병이 갑에게 일반 불법행위 책임을 지는 경우에만 을은 갑에게 특수불법행위 책임을 진다. 이 정답입니다. 왜요? 그게 바로 사용자 책임의 논점이니까. 네 번째, 각각 오백만 원씩이 아니라 한 사람에게 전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과실이 경미하다는 사실을 증명하면 특수불법행위 책임을 지지 않는다. 경미하다는 게 아니라 없다고 자기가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자, 드디어 우리 불법행위까지 끝냈고요. 다음 강에서는요, 네, 가족관계와 법 들여다보겠습니다. 긴 시간 고생 많았고 다음 강에서 또 웃는 얼굴로 만나죠. 최재기였습니다. 안녕!